Hi everyone! 여러분 안녕하세요. 에린입니다. 네, 요즘에 저희 계속해서 미래 진행 시제 만들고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우리 먼저 진행 시제를 만드는 규칙부터 한번 리뷰해 보겠습니다. 동사 뒤에 ing를 붙이면 뭐뭐 하는 중이라는 단어가 되죠. 가령 하는 중이라면 doing, 가는 중이라면 going, 먹는 중이라면 eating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때 그 여러분이 만들고자 하는 그 진행 시제가 현재 진행 시제일 때는 그쵸, 비동사 am, is, are 뒤에 ing를 붙여주시면 되겠고요. 계속해서 과거 진행 시제는 어떻게 만들었었어요? 맞아요. was나 were 다음에 요 동사에 ing를 붙여서 여러분 들어갔었죠. 그리고 요즘 우리가 하고 있는 미래 진행 시제는 그렇죠. 비동사의 미래형 will be 그 다음에 동사에 ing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 우리 그 미래 진행 시제를 어떨 때 쓴다고 했었나요? 맞아요. 당연히 미래의 한 시점에 진행되고 있을 일들을 이야기할 때. 가령 예문을 지금 보니까 I'll be waiting. 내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그 다음 she'll be coming. 그쵸. 걔가 오는 중일 거야. 마지막 they'll be crying. 걔네 울고 있을 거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이 미래 진행 시제를 의문문으로 바꿔볼 텐데요. 우리 비동사 의문문 어떻게 만들었더라 기억나시죠? 맞습니다. You are에서 주어랑 비동사만 위치 쏙 바꿔가지고 are you? 우리 이렇게 물어봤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여러분 얘도 그래요. will이랑 그 주어의 위치만 쏙 바꿔주면 되거든요. Will you be waiting? 한 번 더. Will you be waiting? 그러면 너 나 기다리고 있을 거야? 라고 해서 미래의 한 시점에 그런 일이 진행되고 있을지 하고 있을지를 물어보는 여러분 미래 진행 시제 의문문이 완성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그녀가 오고 있는 중일까? 이건 어떻게 물어봐요? 그렇죠. Will she be coming? Will she be coming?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 걔네 울고 있을까? 이건 어때요? 그렇죠. Will they be crying? Will they be crying? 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우리 그러면 아시죠 여러분? 퀴즈 3개 풀러 한번 바로 같이 가봐요. 네, 자, 첫 번째 문장입니다. 나 기다리고 있을 거야? 맞아요. 우리 이거 지난 시간에도 여러분 누구누구를 기다리다 이렇게 목적어 붙일 때 will 다음에 wait 다음에 wait for 전치사 넣는다고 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will you be waiting for me? 한 번 더. Will you be waiting for me? 그러면 에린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맞습니다. 미래 시제는 여러분 저희 주어에 따른 변형이 없습니다. 그냥 다 will 붙여주시면 되겠죠. Will Aaron be waiting for me? 그럼 내 남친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그쵸? Will my boyfriend be waiting for me? 내 남편이 날 기다리고 있으려나? 그렇죠. Will my husband be waiting for me? 이렇게요. 자, 두 번째 퀴즈 풀러 가볼까요? 걔 그 시간에 자고 있으려나? 맞아요. 지금 그 시간에 라고 얘기할 때 by then이 등장을 했습니다. 붙여가지고요. Will she be sleeping by then? 한 번 더. Will she be sleeping by then? 그럼 걔가 그 시간이면 일을 하고 있으려나? 그쵸. Will she be working by then? Will she be working by then? 걔가 그 시간쯤이면 운동하고 있으려나? 네. 지금 exercising 붙이신 분도 당연히 여러분 다 맞고요. 저는 요 아이 데려왔습니다. Work out. Ing 붙여서 가볼게요. Will she be working out by then? Will she be working out by then? 마지막으로 걔가 그 시간이면 조깅 중이려나? 이렇게 물을 때는요. 그렇죠. Will she be jogging by then? Will she be jogging by then? 네, 자, 이번엔 마지막 문장 한번 <laughs> 만들어 볼게요. 나를 위해서 너 저녁을 만들고 있을 거야? 어떻게 말하죠? 맞습니다. 저녁을 만들다 그냥 make dinner 붙여주면 되니까요. Will you be making dinner for me? 한 번 더. Will you be making dinner for me? 그럼 너 날 위해서 장을 보고 있을 거야? 이런 건 어때요? 장을 보다? 우리 장을 보다의 덩어리 바로 같이 소개해 보겠습니다. Shop for groceries. 일단은 여러분 ing 떼시고 저랑 같이 동사 원형부터 같이 볼게요. 이 shop이라는 동사는요, 바로 뭔가를 사다 이런 뜻이에요. 쇼핑하다 이 뜻. 그치, 그치? 아, 그쵸, 그쵸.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그쵸, 그쵸. 근데 이 shop은요, 그 무언가를 사다 바로 뒤에 물품을 붙일 때요. 그럴 때 무조건 전치사 for이 필요해요. 그래서 shop for 이 덩어리로 알아두시는 게 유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groceries는 보통 이렇게 그냥 복수 명사로 쓰니까 그냥 여러분 요렇게 기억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얘가 식료품들을 다 총칭하는 말이거든요. 자, 그러면 shop for groceries. Shop for groceries. 요거 한번 붙여볼까요? Will you be shopping for groceries for me?
한 번 더. Will you be shopping for groceries for me? 자, 그러면 너 나를 위해서 청소를 하고 있을 거야? 이런 건 어때요? 그쵸. Clean the house의 덩어리를 써주시면 되니까 Will you be cleaning the house for me? Will you be cleaning the house for me? Cleaning the house 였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막 이런 것들 다 총칭해가지고 그냥 집안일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잖아요. 집안일하는 중일 거야? 이런 건 어떻게 물어볼까요? 맞습니다. 이 homework가 숙제면 housework가 집안일을 가리키거든요. 다 같이 Will you be doing the housework for me? Will you be doing the housework for me? 네, 여기까지 오늘도 아주 유용한 표현들이 많았습니다. 네, 자, 저희 오늘 여러분 미래 진행 시제 의문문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미래 한 시점에 진행되고 있을 일을 여러분 물어볼 때 쓰는 그런 문장 구조 되겠고요. 특히나 여러분 이 미래 진행 시제 의문문은 그쵸, 주어랑 will의 위치만 이렇게 쏙 바꿔가지고 will you be ing 이런 식으로 여러분 붙여주면 됐었어요. 그래서 하는 중일까? 이렇게 물어볼 때는 will you be doing? 가는 중일까? Will you be going? 먹는 중일까? Will you be eating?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되겠죠? 네, 오늘도 정말 잘해주셨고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새로운 시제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Bye everyone!